안녕하십니까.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애청하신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릴 매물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안흥리에 위치한 계획관리지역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아주 좋은데요. 주변에 아주 멋진 전원주택들이 많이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아기자기하고 하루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전원마을이었습니다. 분위기 자체가 아주 좋았는데요. 도로는 사 미터 아스팔트로 되어 있고요. 어, 주변이 전원주택으로 가득합니다. 자, 본 부동산으로부터 새마을 아이씨, 둔내 아이씨까지는 승용차로 팔 분 거리고요. 횡성읍까지 십 분 거리, 그리고 안흥면사무소 농협마트까지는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양호한 교통망에 아기자기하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러한 전원마을이었습니다. 어, 마을 자체가 아주 깔끔했습니다. 분위기도 그렇고요. 주변의 주택도 아주 고급 전원주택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토지 면적은 양쪽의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이백 평이 되겠습니다. 어, 전체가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죠. 어, 전기 상수도, 어, 오폐수 모두 들어와 있고요. 바로 앞에는, 어, 저 안흥천이 흐르고 있습니다. 주변이 이제 아주 아기자기하게 어, 보신 바와 같이 전원주택 단지로 되어 있는데요. 본부동산 이백 평만 지금 비계 공간으로 남아 있습니다. 어, 양쪽의 도로로 사 미터 도로로 잘 되어 있기 때문에 교통도 아주 좋고요. 어, 약간 크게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화살표 깜빡거리는 요 직사각형 면적이고요. 바로 앞에는 이제 안흥천이 아주 깔끔한 안천이 흐르고 있고 뒤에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평지에 위치한 전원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어, 마을 자체가 아주 오래 이미 둥지를 많이 틀었는데요. 자체가 아주 전원마을로 아기자기하고 조용하고 하루 종일 해가 잘 드는 그런 전원마을이었습니다. 계획관리지역 건폐율 사십, 용적률 백 퍼센트죠. 이백 평의 사십 퍼센트 되는 부분을 바닥 면적으로 해서 사 층까지 건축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독 다정 다가구 연립 다세대 모두 가능하죠. 자, 여기만 하더라도요. 어, 도로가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 전기, 상수도, 오폐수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 주택 단지니까요. 새마을 아이씨까지 팔 분, 횡성까지 십 분, 면사무소 농협마트까지 오 분밖에 걸리지 않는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전원주택지였습니다. 전기, 상수도, 오폐수 모두 들어와 있으니까 건축만 하면 되겠죠. 집 한 채 짓고요. 토지, 텃밭, 주차장 이렇게 하면 딱 안성맞춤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공간으로 이백 평 남아있죠. 앞뒤로 전원주택이고요. 도로망 좋습니다. 사 미터 아스팔트 도로로 있고요. 아기자기한 전원주택들이 아주 고급 전원주택들이 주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어, 제가 보기에는 이백 평이니까 어, 주택 한 채, 주차장 텃밭 딱 좋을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횡성군 안흥면 안흥리에 위치한 전원주택지 계획관리지역 토지 이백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그래 크지도 작지도 않은 전원주택이니까요. 어, 그리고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잘 나왔습니다. 어, 사셔서, 어, 전원주택 한 채와 주차장 텃밭 하면 딱 맞을 것 같습니다. 자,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